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6월 2일 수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04편의 말씀입니다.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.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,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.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. 아멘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주 하나님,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 땅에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하늘에서 찬연한 빛을 비추시니 우리가 온 마음 다해 감사드립니다. 우리 마음의 빛을 밝히시는 주를 찬양합니다. 그 빛을 보고 우리 모두 함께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가 주 안에서, 주님의 거룩한 영 안에서 주의 선한 약속을 기다리며 한 마음이 되기 때문입니다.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삼으소서. 우리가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. 우리에겐 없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으로 우리 삶을 채우소서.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 늘 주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. 주와 동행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그 품 안에 안전히 거하게 하소서. 주께서 이제껏 우리를 위해 하신 일과 앞으로 하실 일들을 생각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. 아멘.